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네, 오늘 또 바위솔을 한번 보려고 이렇게 왔어요. 바위솔이 잘 지내고 있는지. 네, 와, 이거 보면 얘는 벨벳 바위솔인데, 어, 얘가 자구가 엄청 <laughs> 많이 자랐어요. 자구가 많이 나와가지고 거의 여기가 아, 꽉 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얘는 이름이 뭐였더라? 아, 네, 카카바위솔. 네, 카카바위솔도 이렇게 어머 핑크핑크한 음, 바위솔 자구들이 정말 예쁘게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얘는, 네, 얘가 이름이 뭐였더라? 연화바위솔인가? <laughs> 네, 얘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어, 저희 어머님이 좀 전에 물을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물을 머금고 있네요. 네. 그리고 이쪽 뒤에 있는 얘는 큰 팝창. 네, 큰 팝창 바위솔이고요. 이렇게 카페도, 카페도 자구를 이렇게 뿜뿜 잘 내고 있답니다. 그리고 저쪽에 네, 루브라레이. 네, 루브라레이도 이렇게 자구를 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쪽에 네, 요거는 제주 연화바위솔. 네, 제주 연화바위솔도 이렇게 살구빛을 띠면서 예쁘게, 음, 잘 자리 잡아서 잘 크고 있어요. 네, 얘는 강원도 호랑이? 네. <laughs> 강원도 호랑이도 이렇게 자구들 잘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목단바위솔도 네, 자구 내면서 오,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요. 네. 그리고 그 뒤에, 어, 얘가 핑크 뭐죠? <laughs> 아, 아, 핑크 가시호랑이. 네, 핑크 가시호랑이도 어, 정말 자구들이, 어, 핑크핑크하네요. 네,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쪽에도 큰 팝창이고요. 이쪽에 황금마차, 네, 요거는 조금 애들이 올 겨울을 여기서 노지 월동한 애들이죠. 어, 그래가지고 여기 <gasps> 얘 클라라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클라라도 자구 나오고 있고요. 윌리엄, 네, 윌리엄 바위솔도 손톱을 빨갛게, 어, 손톱을, 음, 물들여 가지고 자구를 이렇게 내고 있네요. 네, 그리고 얘는 마호가니. 어, 마호가니도 와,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올 한 해만 지나면 여기가 또, 어, 꽉 찰 것 같죠? 네, 이렇게 프랑스 칼카리움도, 음, 얘는 아직은 자구는 안 내고 있는, 어, 오, 여기 자구.
<laughs> 자구가 하나 올라왔네요. 네, 그러면 얘도, 어, 이제 자구를 좀 많이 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얘는 유토피아. 아, 유토피아 예쁘죠? 어, 그리고 얘는 펜슬. 네, 펜슬도, 네, 펜슬도 이렇게 자구 내고 있고요. 음, 얘는 블랙탑. 네, 블랙탑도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옥상에는 어우, 아직도 햇빛이 강해요. 네, 지는 해가 굉장히, 어, 강하답니다. 어, 요렇게 <laughs> 왕거미 바위솔 심은 지 얼마 안 됐죠. 얘 지난주에 심었는데, 음, 얘는 뭐 뿌리를, 그러니까 흙을 다 털고 심은 게 아니라 가지고, 네, 자리를 잘 잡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바위솔 공주님도 잘 있고요. 이렇게. 아유, 물을 줬어요. 저희 시어머님께서. <laughs> 그래가지고 물을 줬는데, 어, 더 싱그럽게 보여요, 아이들이. 어, 이렇게 국화바위솔 너무너무 예쁘죠. 아, 지금 옆에 여기는 시골이라서 저녁만 되면 이렇게 동네 청년회에서 방역을 해요. 그래가지고 방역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와, 진짜 예쁘죠. 얘 완전, 완전 그냥 꽉 차가지고 <laughs> 한 분에서 그냥 여러 집 살림한다고 얘네들이 아주 그냥 빠글빠글 합니다. 네. 아, 그리고 이렇게 배질. 어, 배질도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네. 배질도 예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어, 얘도 이렇게 자구 대마왕. 아, 엄청나죠, 자구. 네, 그리고 얘는 아마도 얘도 캥거루 바위솔일 것 같아요. 모양이. 네, 캥거루 바위솔. 와, 얘 <laughs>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 물 주니까 색깔이 더 선명해져 가지고 엄청 예뻐요. 와, 진짜 통실통실하고. 네, 얘도 요렇게, 어, 아주 한가득 꽉 찼습니다. 네. 그리고 요번에 이제 새로 심어준, 네, 얘가 이제 실버 카네올, 실버 카네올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에드워드 볼즈, 어, 얘는 헤이헤이, 어, 요렇게 사각 화분에 심었고, 어, 요번에 요렇게 심은 아이들, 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얘도, 얘는 체리 바위솔. 네. 얘는 테라코타 베이비. 음, 이렇게. 아로스도, 어, 그리고 얘는 아페트론. 네, 요렇게.
얘는 마모레이튠. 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심었던 애는 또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았어요. 자리 잘 잡고 이렇게 또 자구까지 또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 엄청나죠. <laughs> 이 화분 너무 좁아가지고 아이고 이거는 내, 내년 올, 올 한 해만 여기서 살고 내년에는 또 이사를 갈 것 같아요. 네, 요것도 지난주에 이렇게 제가 분에 앉힌 애들입니다. 네, 로즈마리, 네, 플루토, 어, 예쁘죠? 네, 그 다음에 얘는 레드뷰티. 그리고 요렇게 분재. 와, 분재, 분재. <laughs> 분재처럼 키우는 바위솔도 엄청납니다. 잎장이 요렇게. 잎장이 아주 그냥 엄청나요. 엄청나. 네, 아주 성장을, 음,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미줄 바위솔 철화, 어, 얘도 자리를, 어, 잘 잡고 있어요. 와, 엄청 성장 많이 하죠. 많이 했죠. <laughs> 엄청 잘 크고 있어요. 네, 이렇게 여기 애터미도 자리 잘 잡고 있고요. 어, 솔방울 바위솔, 네, 솔방울 바위솔 벌써 이렇게 자구내고, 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루즈 바위솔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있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완전 따글따글, 얘는 와송이에요, 와송. <laughs> 와송도, 아유, 이거 원래는 엄청난 큰 분에 제가 한꺼번에 심어주려고 했는데 올해는 그렇게 하지 못했네요. 네, 뒤에 이렇게 용월들도, 네, 잘 자라고 있답니다. 네, 어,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는 바위솔 자리 잘 잡고 있는지, 또 자리 잘 잡, 잡은 아이들, 어, 얼굴 이렇게 보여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